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6장 8절까지 말씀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할 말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의 귀가 둔해진 까닭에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멜기세덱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살펴봤고 또 계속 살펴보겠지만 이 영원한 제사장으로서의 직위를 가지신 것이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논의들을 이제 확장시킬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 설교를 듣고 있는 히브리서를 지금 읽고 있는 신자들이 제대로 된 들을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다라고 아주 직설적으로 꼬집고 있어요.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어 있을 정도의 지식과 그런 믿음의 훌륭한 선배의 모습을 갖추어야 하는데 다시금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남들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을 정도로 지나치게 앎에서 떨어지고 그리고 참된 복음의 반응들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꼬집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경을 좀 생각을 해보면 이 박해로 인한 배교와 그리고 이단들로 인한 잘못된 길에 들어서는 사람들의 모습을 경고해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박해 가운데에서도 배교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의 이 반응을 보일 수 있을 정도의 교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 그런 배교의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또는 잘못된 이단의 길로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지적인 것이죠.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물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젖을 먹고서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깊은 믿음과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젖을 먹을 정도의 아주 신앙의 기초적인 것만을 먹고 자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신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더 깊은 하나님과의 만남과 인격적 삶의 열매들을 통하여서 이 교사가 될 만큼의 가르칠 정도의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를 삼을 정도의 믿음의 분량으로 성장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이 히브리서를 받아드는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세련된 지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이 세련된 지각이 이 성도들에게 요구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교의 초보적 교리를 제쳐놓고 성숙한 경지로 나아가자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죽은 행실에서 벗어나는 회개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세례에 대한 가르침과 안수와 죽은 사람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과 관련해서 또다시 기초를 놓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이것들은 이미 기본적인 것들이고 이것들이 더욱 성숙해지고 삶에서 깊이 경험되어져서 이 세련된 믿음의 지각, 그것으로 열매 맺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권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이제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그런 성숙함에 이르지 못합니다. 이 성숙에 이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때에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하게 해달라고, 그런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이 더 깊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성숙되어져야 되는데, 이 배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실패해왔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이런 반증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한번 빛을 받아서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나누어 받고 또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맛본 사람들이 타락하면 그들을 새롭게 해서 회개에 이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배교의 차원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회개에 이르게 할 수 없을 정도의 배교, 이것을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에 하나님의 구원은 절대 실수하지 않으시고 실패함이 없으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배교를 하게 되는 것인가? 구원이 과연 실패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이 따라오게 될 텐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이런 예시를 들어줘요. 이제 이렇게 회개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는 것인데, 땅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농사짓는 사람에게 유익한 농작물을 내주면 그 땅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면 그 땅은 쓸모가 없어지고 저주를 받아서 불에 타고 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은혜를 받은 사람, 성령을 나누어 받고 선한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맛본 사람들이 더욱 성숙해지고 세련된 지각을 갖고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이것은 참된 구원의 열매를 경험하게 되는 이런 좋은 땅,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그런 모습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비를 흡수하여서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성령을 받고 은사도 맛보고 선한 말씀도 듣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장차 오게 될 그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맛보았으면서도 불구하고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잘못된 열매들을 맺는 그런 사람들은 저주를 받아서 불에 타고 만다라고 하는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가, 어떤 지식이 어떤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도전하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된 지식을 가지고 장성한 분량의 세련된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하게 하심에 따라 열매 맺게 되는, 정말 맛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성숙의 삶으로 나아가는가, 아니면 가시와 엉겅퀴를 내어서 마침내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하는 그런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히브리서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쏟아부어 주시는 말씀과 성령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 은혜에 반응하는 두 가지의 모습이 있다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는 히브리서 기자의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들었습니다. 유익한 농작물을 내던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던지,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열매로 알리라라고 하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경험한 것 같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심지어 성령도 받고 선한 말씀과 권능조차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떠한 열매를 맺는지 주의 깊게 살펴야 한다고 히브리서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구원에 이르는 지식이 아직도 열매 맺지 못하고 초보적 지식에 머물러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우리의 참된 믿음이 장성한 세련된 영적인 지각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참된 위로와 소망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함께 묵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러 참된 성숙한 주님 보시기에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거룩하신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삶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